안녕하세요. 오늘 흑집사 읽어, 읽어볼 차례예요. 읽을 거예요. 처음, 처음으로. 이용해주셔서 고마워요. 다음에도 홍스키 이용해주기 바래요. 짐이 무거워 보이네요. 태워드릴까요, 아가씨? 그럼 괜찮아요. 그럼 까칠하군. 오르치라세요. 올라타세요. 나 니나씨. 어머어머, 회장, 펜타 하이브 회장님! 쉣! 맞아요. 스, 사파이어 뮤지컬에서 사용되는 유니폼은 다 홍스키 스타일 샵에서 제작한 거랍니다. 솔직히 열다섯 남성 모여 다 거절하고 싶었지만 유독 저에게만 적극적으로 의뢰를, 의뢰를 부탁하시를 감동, 감동하셔서 생각했죠. 아시다시피 브릿지에서 노래 의복까지 다 제공하고 계세요. 옷까지도? 하이. 네. 자주 피팅도 봐주시고 계세요. 누구누구 씨와는 다르게 브릿지감과 센스가 넘친다고, 넘친답니다. 그건 그렇고 회장님께서 저에게 이런 질문하신다는 건 브레지한테서 무언가가 더 있다군요. 역시 캐치가 빨라서 좋아. 여왕 여왕 반장 종이 이복 제작자라면 당연한 건 전이세요. 그렇군요. 저와 에서사와 브레베치시 치수가 및 제작을 담당해서 아 그리고 별 가진 분이 하지만 근데 유독 그 무대에 유독 접근을 못하게 하세요. 브릿지가. 응? 직접 출장하신 거 아닙니까?
맞아요. 하지만 그분들도 봐주고 있지만 못하게 하니. 자, 잠깐만요. 이 세상가 별님이 아니라 별이 받은 아이들 아니죠? 무슨 말씀이세요?